전라남도 교육감 선거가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팽팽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 추이를 분석해보면 마음을 정하지 못한 부동층의 비율이 높아 선거 결과를 예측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김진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발표된 전라남도 교육감 선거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지난 사 일 무등일보 등의 여론조사에서는 고석규, 장석웅 후보가 초접전 양상을 보였고 오인성 후보가 맹렬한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틀 뒤 발표된 엠비씨 여론조사에서는 고석규 후보가 장석웅 후보를 오차 범위를 벗어나 일 위에 나섰고 오인성 후보는 정체 상태를 보였습니다.
토론이 시작됩니다.
두 여론조사의 차이점은 질문의 내용.
다음은 자유주제 주도권 토론과 지정주제 주도권인데요.
문재인 정부를 질문에 포함했을 경우와 그렇지 않을 경우 고석규 후보의 지지율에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시간은 이 분입니다. 후보 간 주도권 토론 순서인데요. 주도권을 잡은 후보가 그러면 전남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시로 대학을 갑니다.
따라서 고석규 후보는 문재인 정부를 자신의 이미지로 가져오기 위해 사력을 다할 수밖에 없고 장석웅, 오인성 후보는 이 같은 고 후보를 정치적 중립 위반 등으로 몰며 견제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삼십 초입니다. 이어지는 보충 등을 배가시켜 것이 능력을 측정한 결과 구등급 학생이 가장 높은.
문재인 정부 마케팅을 아주 힘차게 하고 계십니다. 교육의 정치적 중립에 위반되지 않는지.
어, 제가 행동해 왔고 어, 살아왔고 또 지향하는 방향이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사실을 말씀드린 것뿐입니다.
에, 원래 임명장에 있는 직책대로 쓰는 게 원칙이라고 보는데 에, 대통령 직속을 문재인 정부라고 이렇게.
이런 가운데 교육감 선거는 부동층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후보가 정당과 무관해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보다는 유권자들의 관심이 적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결국 사전투표 기간을 포함해 오는 십이 일까지 후보들의 인지도 높이기 전략이 교육감 당선자를 결정하는 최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MBC뉴스 김진선입니다.